안녕하세요. 오늘은 소시오패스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. 어, 그는 한 집의 어, 둘째 아이였습니다. 내가 그를 만난 것은 아홉 살이었는데 우리 동네로 어, 이사를 왔습니다. 어, 그 집은 세들어 살았는데 아버지는 공장에 다녔고 엄마도 어, 동네 여러 가지 일을 했습니다. 어, 그 형과 동생은 어, 지금 내가 이야기하려는 사람은 그 집의 동생 이야기입니다. 어, 동생은 늘 어떤 그 놀이를 하다가도 어, 자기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폭력을 휘두르거나 어, 수시로 어, 자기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은 주먹질을 했습니다. 뭐, 애들끼리 모여서 게임을 하다가도 어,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늘 주먹을 휘두르곤 했는데 어, 저하고도 몇 번 어, 싸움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그는 어, 힘이 세든 힘이 적든 간에 상관치 않고 자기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어, 덤벼서 주먹을 휘두르곤 했는데 굉장히 공격적이었다고 제가 기억합니다. 어, 어떤 경우에는 굉장히 덩치 큰 애에게 덤볐는데 어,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무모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, 그렇게 덩치 큰 친구를 절대 이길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도 그 아이는 무서워하지 않고 덤볐습니다. 어, 점점 그때가 우리가 한 아홉 살쯤 됐는데 어, 그의 이상한 반사회적인 행동이 어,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. 어, 그때 우리는 이제 뭐 동네에서 다니면서 장난도 치고 뭐 이렇게 했는데 어, 걔는 어, 길 가면서 어, 돌을 던져서 어, 창문을 깨기도 하고 또 어, 날카로운 어떤 도구로 어, 차들을, 차에, 차를 끓거나 그러면서 굉장히 어, 즐거워했습니다. 어, 우리는 개가 돌을 던지거나 혹은 그 차를 끌거나 할 때는 어, 공범이 될까봐 두려워서 떨었는데 개는 그것을 가지고 굉장히 쾌락을 느끼고 어, 그런 것 같았습니다. 던지고 나서 굉장히 흥분하고 어, 즐거워하는 모습을 통해서 어, 우리는 나는 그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하지만 그는 보스처럼 따르는, 그를 보스처럼 따르는 아이들도 어, 있었습니다.
그 다음에 걔는 저 어떤 가게 앞을 지나가다가 주인이 없으면은 어, 도둑질을 한다든가, 어, 또 아니면은 어, 슈퍼나 아니면 그 문방구점에 가서 조잔한 그 물건들을 훔치기도 했습니다. 뭐 사탕이라든가 뭐 장난감이라든가 학용품 등등 훔쳤습니다. 근데 걔는 그 어떤 물건 자체를 사용하기 위해서 훔치는 것이 아니라 어, 심지어 뭐 훔쳐서 팔기도 하지만은 그것을 뭐 별 갖고 다니기 귀찮으면 그냥 버리기도 했었습니다. 아마 훔쳐서 뭐 도둑질해서 뭐 물건을 장만한다기보다는 훔칠 때 그 쾌감을 어, 느끼는 것 같았습니다. 어, 뭐 교회 헌금함을 어, 털기도 하고, 그 다음에 하여간 뭐, 어, 그 가게 앞에 그 보통 그 돈통이 있었는데, 어, 돈통을 털기도 하고 굉장히 골고루 그 어떤 물건을 훔치기도 했습니다. 어, 길을 가다가도 어, 남의 집에 뭐 아침에 가다가 뭐 우유, 우유 같은 게 이렇게 놔져 있는 그런 집 앞에서 가면은 그냥 자기 것인 마냥 우유를 마시기도 하고, 어, 그러지 말라고 하면은 입 다물으라고 소리지면서 굉장히 공격적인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. 어, 한 번은 그 이웃집, 이웃 동네 어떤 집에서 어, 불이 나서 굉장히 큰 불이 나서 번진 적이 있었는데, 어, 그때 걔는 그 불난 걸 보면서 흥분하면서 그 동네에 뛰어갔었습니다. 뛰어가서 어, 불난 곳에 가서 어, 어떤 사람들이 어, 정신이 없을 때 물건을 훔쳐서 어, 굉장히 즐거워하는 모습이 어, 지금도 인상에 남습니다. 아, 어쨌든 그 친구는 늘 그 물건을 훔치든가 아니면 어, 폭력적인 행위를 하든지 해서 늘 했는데, 어, 어느 날 한 열다섯인가 열여섯 살쯤 됐을 때 어느 날 나를 찾아왔습니다. 그래서 찾아와서는 뭐냐면 음, 어, 나를 돈을 좀 빌려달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왜 그러냐니까 어, 내 지금 어디 무슨 일이 있어서 도망 다니는데 어, 배도 고프고 먹을 것이 없어서 그렇다고 하면서 어, 돈을 좀 빌려주기로 했습니다. 나도 별로 돈이 없어서 약간 빌려주긴 했는데 어, 그때 동네 식당에서 같이 앉아서 어, 이것저것 좀 뭔가 간단한 걸 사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러고 나서 걔가 한 몇 살 됐을 때 어, 어떤 도둑질을 하고, 어, 어린 애를 좀 나이 어린 애, 자기보다 한참 나이가 어린 애를 어떤 성적인 어떤, 어, 사건을 일으켜서, 어, 경찰에 잡혀가게 됐습니다. 어, 걔는 그 이후에도 이제 그 사건 이후에 나와서 굉장히, 어, 사회의 어떤, 어, 강도, 뭐 도둑질 이런 것이, 어, 반복되면서, 어, 감옥에, 어, 들락거리기 시작해서, 어, 그 거의 성인이 안 된 스무 살 전에, 어, 꽤 큰, 어, 사회적인 사, 사건을 일으켜서, 어, 감옥에 간 그런 아이였습니다. 어, 이 이야기는 뭐 흔한 이야기는 아니지만, 어, 보통 그 반사회적, 어, 인격장애, 다시 말하면 소시오패스의 어, 대표적인 특성을 잘 보여줍니다. 보통 보면은 이제 십팔 세 이전에 그 소시오패스라고 이렇게 규정을 잘 하지 않는데, 어, 벌써 그 걔가 한 열여덟 살 됐을 때 꽤 큰 사회적인 어떤 사건을 그 해서 사건을 일으켜서, 어, 감옥에 갔고, 어, 십, 한 오 세 정도에서도, 어, 좀 전에 이야기했다시피, 음, 여자애의, 여자애의 목에 칼을 대고, 어, 돈을 가져가기도 하고 어떤 성적인 어떤 행위를 해서 문제가 발생한 적이 있기 때문에, 어, 그 이전에 또 한 십오 세 이전에도, 어, 걔가 우리 동네로 이사 왔을 때가 한 구 세쯤 됐는데 그때부터도 벌써 폭력적인 어떤 그런 행위를 보여, 보였다고, 어, 기억이 됩니다. 그래서 대충 보면은, 어, 구 세에서 한 십이 세, 십오 세까지 일반적인 폭력이 굉장히 많았고, 어, 한 십, 한 삼 세가 넘었을 때 꽤 수준 높은, 어, 어, 비정상적인 그냥 평범한 그냥 간단한 어떤 도둑질이 아니죠. 본격적인 어떤 반사회적인 활동이 됐고, 그 다음에, 어, 그것을 굉장히 즐겼죠. 그 다음에 이제 십오 세 때도, 어, 여자아이를, 어, 거의 성폭행한 그런 사건, 그 다음에 이제 한 열여덟 살 됐을 때, 어, 강도를 하는 어떤 그런 큰 사건을 일으켜서, 어, 감옥에 들어간 어떤 그런 사건을 통해서, 어, 우리는 반사회적인 인물이 어떻게, 어, 일을 사고, 사고를 치고, 어, 경과를 대충 알 수 있습니다.
어, 저도 이제 이것을 뭐 정리해서 하는 게 아니라 어, 대충 이렇게 어, 이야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주 논리적이고 명쾌하진 않지만 어, 우리는 어, 자기 주변에, 여러분 주변에도 보면은 어, 어떤 일을 하면서 되게 뻔뻔하거나, 뻔뻔하거나 어, 그 어떤 나쁜 일을 굉장히 즐거워하는 그런 친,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런 사람을 우리는 어, 소시오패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어, 소시오패스를 담, 다르게 말하면 반사회적 성격 장애다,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소시오패스는 어, 일반적인 이야기지 어, 병원에서 이야기하는, 다시 한번 디에스엠 파이브 이런 데서 이야기하는 공식적인 용어는 아니, 아닙니다. 어, 그래서 이런 걸 이제 소시오패스가 어, 병명으로 보면은 반사회성 인격장애라고 어, 하죠. 어, 이런 한 사람의 어떻게 어, 소시오패스 성격을 보여주기 위해서 한 인물을 개략적으로 어, 설명을 했습니다. 어, 여러분도 살면서 그런 사람들이 옆에 있을 때 아예 어, 관계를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그런 사람들은 어, 어떤 삶의 일관성을 갖지 않고 굉장히 폭력적이고 여러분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여러분에게 가까이 와서 해를 끼치기 때문에 어, 상종하지 않는 것이 아주 어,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